안녕하세요.
곽, 장애,
성,
에니어그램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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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명언인데요? 네. <laughs> 가만히 있어라, 힘들 땐. 찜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에니어그램 공부하면서 꼭 이제 나오는 이야기가 스트레스와 관련된 부분이에요.
네. 네. 음, 음, 음.
어, 우리 송미옥 선생님은 어떨 때 스트레스를 주로 많이 어, 받는다고 생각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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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문제, 문제가 생겼을 때, 어, 해결이 되지 않을 때,
음,
음,
계속 그러니까 방법을 이걸 시도해보고 저걸 시도해봐도 해결이 되지 않을 때, 그리고 내가 내 노력으로 상황을 바꿀 수 없는 그런 상황일
음, 음,
음,
때,
음, 음,
음,
그리고 어, 상사가 설득되지 않을 때, 요럴 때
음,
음.
힘들죠, 굉장히.
아,
네.
음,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상황일 때 좀 스트레스 받는다는 걸로 어, 인식이 되는데,
네. 네네네. 네. 그러니까 내, 아, 내 노력으로 영향을 줄 수 없는 그런 상황.
아,
네.
음,
네네. 그럴 때는 어떻게 그것을 극복하시는 편이세요?
뭐 과거에는 방황을 좀 많이 했던 것 같고요. 뭐
음.
음, 아,
호수를 좀 돈다던가, 네, 주변을 많이
<laughs>
그, 어, 그 방황.
걸어다닌다던가.
어,
<laughs>
<laughs> 네, 몸을
몸으로 그냥.
어,
막
음,
네.
움직이면서, 이게
음,
음,
사실은 팔 번이 걸으면 생각이 많이 정리돼요. 네.
음,
음,
그리고 어, 그 일하고 있는 그 환경을 잠깐 떠나는 것도 좀 도움이 돼요.
음,
그 여기에 있으면 어, 누군가에게 조금은 이렇게 잘못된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거든요.
음, 음, 네.
음,
스트레스를 너무 받을 때 팔 번은 좀 상황을 조금 잠깐 떠나라. 그리고 객관적으로 조금 나를, 내 위치를 좀 바라볼
음, 네.
음,
필요가 있죠.
아,
그리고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상황을 인정해야 되는 것 같아요. 어쩔 수
음,
음, 아,
없다. 그러니까
음,
네네.
어쩔 수 없는 걸 인정하지 않고 어떻게든 막 뭘 해보려고 하니까 그러면서 막 자꾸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음, 음.
네.
그럴 땐 그냥 강물의 큰 흐름에 그냥 몸을 맡긴다.
음, 아,
와.
물이 빨리 흐르길 지금 그냥 생각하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물이 흐른다라는 건 시간이 흐른다라는 거죠.
음,
예전에는 오해했던 거죠. 내가 뭘 어떻게 해야 해결할 수 있는 줄 알고.
아, 네.
음.
근데 많은 문제들은 생각보다 내가 차라리 아무것도 안 했을 때 해결되는 문제들이 많더라고요. 네.
어, 완전 명언인데요?
음, 네.
<laughs> 네.
<laughs> 훌륭한 리더의 모습이에요.
가만히 있어라, 힘들 땐.
네.
네. 가만히 있어라 힘들 때. 오늘 명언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가만히 있기가 또 힘들죠.
아, 가만히 있기가 엄청 힘들죠.
그러니까 직장 생활을 하던 어떤 개인적인 일이든 사람 다 누구나 슬럼프 시기가 있잖아요.
네. 아, 그렇죠.
네, 선생님도 분명히 그런 시기가 있었을 건데 그러면 그걸 어떻게 네, 뭐 사례와 뭐 어떻게 그거를 좀 빠져나왔다 뭐 이런 것들을 이야기해 주신다면?
네. 엄청 많죠. 슬럼프의 상황에서는 그냥 저도 힘들고 상대들도 힘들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그런 상황이 어, 보내지게 됐던 거는 이제 팔 번이 그래도 성과는 내니까 그래서 그래도 조직이 그냥 그렇게 주변에 힘들게 하고 이럼에도 불구하고 주변 사람들이 그냥 조금 견뎌준 게 아닐까.
음. 음.
제가 그래도 성과는 만들어내잖아 하는 것 때문에 견뎌내줬던 것 같은데, 근데 이제 한때 이제 상태가 되게 안 좋을 때는 그게 약간 자만심처럼
음. 음.
음.
내가 잘해서 만들었지라는 그런 거 그렇게 생각했던 시절도 있거든요.
음. 음.
근데 그게 엄청난 어, 자신의 약점이죠. 예, 완전 위험한, 위험한 생각.
음. 음.
예. 슬럼프일 때는 어, 굉장히 움츠려서 가만히 있는 것 같아요.
음.
가만히. 예.
음.
말도 없어지고, 예.
음.
그리고 액션도 사라지고.
음.
예. 팔 번 저도 슬럼프일 때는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없는 듯한 존재로 그냥 가만히 있는 거.
음. 음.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이 팔 번의 특징이 그런 슬럼프가 진짜 지금 현재 상황 때 정말 깊이 있게 빠져있다 하더라도 지나고 나면 그걸 잘 잊어버리는 것 같아요.
어, 잊어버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그게 강점인 것 같아요.
기억하지
아마 기억을 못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슬럼프가 없, 어떻게 없겠어요. 그러니까 힘들었던 순간이 굉장히 많은데 힘든 기억을 잘 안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어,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송미옥 선생님의 출연 소감 듣도록 할게요.
네. 아, 출연 소감. 사실은 이제 에니어그램 초창기에는 에니어그램에서 이제 푹 빠져있던 시기니까 사람들한테 에니어그램 얘기를 진짜 많이 했어요.
음.
네.
나는 이렇고 넌 이러네, 넌 이러네만 이제 그리고 막 에니어그램을 전파하기도 하고.
음. 음, 맞아요.
근데 어느 시점에 지나니까 이제 안 하게 되더라고요.
음.
그리고 사실 이제 에니어그램을 오랜 기간 많이 잊고 있었거든요.
네.
오랜만에 이제 여기 와가지고 이제 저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막 에니어그램 얘기를 하니까 즐거웠습니다.
네. 오늘 네, 너무 저도 반가웠고 이제 뭐 두려움 없는, <laughs> 겁이 없는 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어, 그런 부분도 또 배우고 우리가 성장하는데 또 도움을 받았고, 네, 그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감사를 드립니다.
좋았어요. 네. 네. 음.
네, 우리 박수로 마감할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모모캠퍼스
곽성장의
에니어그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곽성장 중에 우리 곽과 성순은 어떠셨어요?
일단 저는 이제 선생님은 지금 선생님을 너무 잘 알고 에니어그램을 공부하기 전과 후를 얘기를 하시면서 어떤 나의 성향 이랬을 때 부정적인 요인이나 긍정적인 요인을 잘 아셔서 막 행동을 하셨잖아요.
음.
음.
그랬을 때 이제 이게 정말 에니어그램을 통해서 자신을 잘 아는 건 정말 중요하거든요. 자신을 인정하는 거,
네.
음.
그러니까 타인을 이해하는 것보다 자기 자신을 인정하는 게 정말
음, 맞아요.
음. 음.
중요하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고,
저는 오랫동안 같이 에니어그램 공부했던 것과 그리고 개인적인 만남도 있어, 있었기 때문에 우선은 아들이 벌써 고삼이 됐다는 것도 놀랐고 <laughs> 그러니까 아들만 성장한 것이 아니라 엄마도 함께 성장했던
네.
네. 아, 그럼요.
시간이었던 것 같고 또 다른 팔 번의 모습을 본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성숙한 팔 번이 되게 매력적인 건 알고 있었지만 또 우리의 그 성장까지도 우리는 같이 지켜본 사이니까 훨씬 더 매력적으로 오늘 보였던 것 같고요.
네.
지르는 걸 좀 벤치마킹해서 팔 번 날개가 아니라 팔 번 비행기를 해서 <laughs> 네.
지르는 거에 뭐가? 선택과 집중.
<laughs>